참 이게 너무나 반갑습니다. 서로 먼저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이 창세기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창세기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선포할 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 이 문자적으로 봤을 때는 태초가 이제 우리가 히브리어로 공부한다면 베레시트예요. 그리고 이제 헬라어로 게네시스인데 우리가 문자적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뭐 주의 종들도 많으실 거고 이 아버지 말씀 책을 다 보면서 하나님 말씀은 이 책인데 책으로 공부했을 땐 우리가 이제 성경에 하나님 말씀 66권을 보지만 구약의 39권, 신약의 27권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는 문자적으로 보는 것도 아니고 이야기로 말씀을 스토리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말씀책을 우리가 성경적 해석을 바르게 해석하고 이 본문에서 말한 게 무엇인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게 무엇인가, 그걸 들었을 때 말씀을 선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 지금 우리가 보면 이 66하고 우리가 너무나 끼워 맞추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이제는 130년이 흘렀습니다. 이 성경의 본문이 뭔가 말씀이 선포할 때 진짜 여기 병들어 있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치유가 되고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은혜가 안 받으면 절대 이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주의 종은 하나님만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시작이 말씀을 선포하고 끝날 때까지 하나님 말씀으로 끝나야 됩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은 맨날 기도하고 아버지 말씀을 듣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서 말씀을 듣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다. 태초로 시작하는 우리 육적으로 맨 처음이지만 우리 영적으로 영의 사람을 만드는 건 하나님 그리스도가 함께 계시니까 영의 사람을 훈련과 연단시킵니다. 그럼 하나님께 천지가 뭐냐? 천지 문제 될 때는 또 하늘과 땅입니다. 하늘 땅으로 해석할 때는 하늘의 영입니다. 땅은 세속 육적으로 또 말씀하는 것이 우리 영육이 갈라지면서 이분법을 쓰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절대 이분법을 쓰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식 학문을 공부할 때는 이분법을 쓰지만 절대 하나님은 영적인 사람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 말씀이 무슨 말을 의미하는지 알 겁니다. 모세를 통해서 모세오경을 창출 레위기를 모세오경을 저자 기록했을 때는 이 하나님의 시대적 역사적 배경 문화로 기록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이 시대적 역사적 배경 문화는 우리가 공부하는 거 해석하는 거지 그 말씀이 하나님하고 관계가 무엇인가 그 말씀 알아야 된다. 그래서 이 목사님들 계시고 여긴 또 성도들도 있겠지만 이 말씀을 듣고 진짜 우리가 하나님하고 지금 관계가 어떤 건가 그럴 때 이 말씀을 좀 깨달고 진짜 우리가 신학 공부하도록 된다. 목사들이 신학 공부하고 바르게 성도들을 이끌어줘야 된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 일은 성령이 하시는 거지 사람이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사람이 하고 자기가 자기 영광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일은 절대 성령이 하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 임하신 같이 예수가 십자가로 죽었지 거기서 하나님을 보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대체 하나님이 어디 갔고 예수는 어디 갔고 자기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맨날 말씀드립니다. 우리 신학교에서부터 신학교가 잘못됐기 때문에 가르칠 때부터 바르게 가르쳐주고 목사들이 공부할 때 학점을 딸 때는 어쩔 수 없이 공부하기 하셨더니만 내가 담임 목사 됐을 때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은 기도하고 말씀에 주력하면서 우리가 기도를 왜 합니까? 하나님과 대화하는 겁니다. 대화하면서 말씀을 들어야 된다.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그 말씀을 먹고 진짜 성도들한테 말씀을 먹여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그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같이 말하고 선지자들이 선포할 때마다 그 말씀을 쓰면 그런 고난을 안 받았을 겁니까? 우리가 720년에 아수르가 이스라엘의 아수르도 망한 데 같이 또 580년대 유대 땅에서 바빌론에서 망한 때 왜 그런 시련 역공을 당했습니까? 그래서 이 성경은 시대적 역사적 배경 문화하고 하나님의 역사신으로 드러내는 겁니다. 그 말씀을 선포했을 때 하나님 나라 말씀을 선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 지식 학문적으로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절대 지식 학문으로 떠들 때가 이제 끝났습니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이제는.
아멘.
주의 종들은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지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어떻게 천국을 들어갈 수 있는가?
아멘.
세상에서 절대 이제는 우리가 세상의 윤리 도피로 사는 게 아닙니다. 교훈적으로 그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 하나님 말씀 듣고 담대하게 하나님이 이끌어 주십니다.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영적으로 축복을 주십니다. 영적으로 축복을 주실 때 육적으로 분명히 축복을 주십니다.
아멘. 아멘.
왜 하나님 일하는데 하나님께서 축복을 안 주십니까?
주여.
절대 세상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너무나 세상 말에 젖어 있습니다. 맨날 교회에서 예양을 드리고 세상 말씀을 선포하면서 그게 하나님 말씀까지 드러내는 것입니다. 절대 하나님 말씀을 왜 기도합니까?
맞습니다.
기도하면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듣는 사람들이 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지 못합니까?
주여.
제가 오늘도 여기에서 이 맨 처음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라 이 말씀 선포하는 걸 왜 선포하려고 했냐면 이 처음부터 창세기를 알지 못하면 절대 영적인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사람은 왜 6일 동안 우리가 훈련을 받아야 하고 7일에 왜 안식을 해야 되나? 그 의미 모상리를 바르게 가르쳐줘야 된다. 그런 8일날 왜 부활하셔야 된다? 근데 우리 문자적으로 쓰고 성경에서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
맞습니다.
그걸 특히 목사들이 그래.
맞습니다.
신학교에서 공부했을 때는 바르게 공부하고 내가 깨우치고 난 다음에 이 성도들한테 바르게 말씀을 먹여야 됩니다.
맞습니다.
내가 오늘도 여기 아름다운 선교방송에 나왔을 때 말씀 선포하는데 하나님이 이끌으시더라고요. 우리 김승희 목사님이 참 이 아름다운 선교방송 때 너무나 진짜 말 그대로 아름다운 선교방송 교회입니다.
이 영적인 교회, 이게 사람이 모인 게 교회입니다. 우리 솔직히 이 건물에 있는 교회가 아니에요. 어?
맞습니다.
이 사람이 모여있는 게 교회예요. 어? 어? 교회가 우리가 성전이야.
아멘.
어? 근데 교회를 해갖고, 그거라고 성전이라고, 그런 사악한 짓을 하면 안 됩니다. 사탄은 그걸 드러내고 싶고, 어? 하나님은 사탄을 물리치고 사람을 세워갖고 역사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내가 말씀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같이 하나님은 우리 주의 종들께서 분명히 이 시간에 역사하시고 이후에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아멘.
우리가 주의 종이 되겠다면 왜 주의는 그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됩니다. 어?
아멘.
그 고통, 핍박 받으면서 가야 되지. 핍박 고통도 하지 않으면서 십자가 지는 말로만 그러면 안 됩니다.
아멘.
어?
아멘.
주의 종이 되겠다 하고 신학교 갔을 때는 내가 진짜 예수를 닮아가야 돼. 예수를 닮아가야 되는데 예수를 놓고 자기만 드러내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낸 건지 왜 말씀인가? 우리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이 진짜 지금 이 시간에 역사하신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바르게 살면서 진짜 하나님 백성이 돼야 된다.
아멘.
응? 하나님 백성이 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응?
아멘.
하나님은 그 말씀 먹이면서 진짜 내가 영적으로 병드는 것 그걸 다 치료하신다. 응?
아멘.
우리가 신약과 구약을 봤을 때 구약도 시대 역사적 배경 갖고 의미모사 상징적으로, 응? 그걸 공부하면서 해석합니다. 그러고 난 뒤에 영적으로 깨달습니다. 그건 하나님한테 말씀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선포하는 것이 우리 신약도 말씀을, 응? 깨달았을 때, 응? 신약 같은 경우는 영적 육적 나눠진 겁니다. 응? 이제는 성경을 바르게 가르쳐주고, 응?
아멘.
왜 우리 하나님이 영적인 하나님인가? 응? 육적인 하나님이 아니에요. 응?
아멘.
왜 육적인 하나님을 들으면서 육적, 응? 내가, 응? 예수 된 거지 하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응? 우리는 하나님 말씀 듣는 줄 알고 이렇게 단상에서 나는 여기 단상했을 때보다 매일 두려워요. 하나님 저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답니다.
아멘.
저는 진짜 못합니다. 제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임하셔서 제 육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아멘.
근데 어떻게 우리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것 같이 자기가 은사적으로, 은사만 병든 사람 고치는 그런 땅 안 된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지금 영적으로 병든, 여기 주의 종이 있다면 영적으로 병을 고쳐주시고 또 육적으로 물질을 챙기고도 물질이 힘든 사람은 또 물질을 하나님이 채워주실 겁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이 시간에 역사하신다.
아멘.
그리고 이 본문의 말씀같이 우리는 이 말씀이 모세가 오경을 저자할 때 왜 이렇게 저자했나? 그 시대 역사적 배경을 저자할 때 분명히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 영적으로 기록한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시대 역사적 배경 문하고 문서를 기록한 거, 그게 내려다 보니까 우리는 또 방언으로 한국 방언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이 방언을 공부하면서 해석하고 많은 걸 깨달았을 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저는 무조건 오늘 여기 나왔을 때 진짜 하나님이 말씀 오경, 창세기를 처음부터 아버지께 말씀 선포할 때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가, 하나님 아버지께도 드러내시는가, 하나님이 드러내시니까 이처럼 이 종이 말씀 선포할 수 있는 거지 어떻게 제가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하면서 그랬습니다. 아버지요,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탄생했을 때는 매일 들었습니다. 제가 아버지 말씀 선포할 때 진짜 울리는 깽가리 소리지 들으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이 종을 통해서 이 주의 종 입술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할 때 살아 역사하신 걸 드러내셔야 됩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은 역사하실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성령의 불로 아버지께서 불로 태워주실 겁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도 이 말씀이 진짜 깨면서 오늘부터는 제가 이 말씀을 선포했을 때 하나님이 하신 것 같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내가 진짜 하나님하고 가까이 갔나, 하나님 존재를 진짜 알고 있나, 그랬을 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아멘.
왜 사랑스러운 내 아들 자식들을 이뻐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어? 분명히 우리도 육적으로 내 아들을 이뻐한 같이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뻐하셨고 말씀을 주시고 우리 근무하러 세상에 근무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말씀을 주십니다.
아멘.
어? 그 의문서를 바로 해야 되지. 무조건 문자를 써갖고 사람들을 또 사탄에 하면 안 됩니다. 이제는.
아멘.
말씀을 맺고 이 사람이 영적으로 병들어서 영적으로 병을 고쳐주고 육적으로 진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 교회라는 데는 영적인 모이는 교회입니다.
아멘.
영적으로 섰을 때 그 사람은 세상 나가서 바르게 행동의 삶에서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진짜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도 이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주신다.
아멘.
이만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